일 분 브리핑. 어제 무슨일이? 첫 번째, 결국 지배구조. 삼성생명 부메랑된 회계 무리수. 삼성생명이 회계 기준을 변경해 단기 실적을 끌어올렸지만 금융당국의 제재와 시장 신뢰 하락을 초래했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 지배구조 개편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앱클론 이대 주주 실탄 확보. 매출 불확실성 해소 전략. 앱클론의 이대 주주가 대규모 자금 조달에 나서며 기업 안정성 강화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는 매출 불확실성을 줄이기 위한 전략으로 신약 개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이재용 칠 년 사법 리스크 마침표. 삼성 지배구조 개편 힘받나. 이재용 회장이 칠 년간 이어진 사법 리스크에서 완전히 벗어나면서 경영 전면에 나설 길이 열렸습니다. 이에 따라 삼성의 지배구조 개편 작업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번째, K-강관 상반기 관세 폭탄 뚫었다. 팔월 이후 진짜 시험대. K-강관 업계가 상반기 미국의 고율 관세에도 불구하고 수출 실적을 방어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팔월 이후 본격화되는 수요 둔화와 가격 경쟁이 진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다섯 번째, 랜선 집들이가 현실로. 오늘의집 앱 밖으로 나온 이유. 오늘의집이 오프라인 전시 공간을 열며 온라인 중심에서 벗어난 새로운 고객 접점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브랜드 경험을 확대하고 커뮤니티 기반의 소비 문화를 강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일 분 브리핑. 자세한 내용은 하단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